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전갈자리 분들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어, 요번 열흘 운의 흐름 그다지 나쁘지 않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열흘 첫 시작은 조금 답답할 수가 있어요. 뭐 되는 일이 조금 막힌다거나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어, 소통이 원활하지 못한다거나, 어, 무언가 뭐, 뭐 문제 발생, 장애 발생, 시간의 지연 뭐 이런, 음, 일, 그러니까 본인에게 있어서 그닥 유쾌하지 않은 일, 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것이 중후반 가서는 끝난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끝나는 게 홀가분하게 시원하게 후련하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약간 찝찝함이 남는데요. 음, 어떻게 이 좋지 않은 일이 끝나는지는 뭐 각자 상황에 맞게 보셔야 돼요. 누군가가 도와주는 것인지 아니면 혹은 본인이 포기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해결을 하는 것인지, 음, 어떤 해결 방식인지는 본인 각자 스스로 좀, 어, 상황에 맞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무언가 하나를 끝낸다, 끝난다, 그 좋지 않았던 문제, 좋았던 게 끝나는 것 같진 않아요. 내가 어려웠던 거, 문, 무슨 문제가 발생했다면 그것이 해결되기는 해결된다. 단지 해결하는데 뭐 힘이 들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하, 한, 수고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그렇게 끝났다 그래서 시원하진 않다. 음. 그런 느낌, 찝찝함이 난, 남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무언가 끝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열흘 후반 가서는 그걸 스트레스를 다 푸신대요. 어, 여러 사람들과 만남, 그, 뭐 모임에 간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교류를 하면서 내 이 열흘 중후반, 어, 초반부터 후, 중반까지 조금, 어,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았던 이, 그러니까 이 일 때문에 어떠한 관계나 혹은 어떠한 일 때문에 받았던 스트레스를 주 후반 가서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다 해결한다, 스트레스 해소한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과정은 조금 재밌지는 않아요. 그 과정은 쉽지는 않다, 녹록하지 않다, 힘들었다. 응? 하지만 그만큼 내가 고생을 했고 힘들었던 만큼 후반 가서 여러 사람들과 스트레스를 풀고 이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게 더욱더 달콤하게 느껴진다. 응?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만히 있는데 해결되지 않아요. 이거 본인께서 열심히 무언가 해결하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하나, 하나 요거는 이제 조금, 어, 뭐 해당되시는 분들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누군가가 요번에 선물이나 무언가를 준다면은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받는다, 도움보다는요, 그냥 선물 같아요. 선물이라 무언가를 받는다면은 그것은 조금 거절하실 수 있으면 거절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나쁜 의도로 일부러 나에게 그런 것을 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받았을 때 내가 유쾌하진 않은 선물이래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나에게는 필요 없는 것. 저번 주까지는 내가 이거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고생하고 막 수소문했는데 못 찾았어. 그런데 요번 열흘 들어서 누군가 뭐 무엇을 구해서 나한테 줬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나한테는. 음, 오히려 과거에 저번에 내가 못 구했기 때문에 어, 뭐, 어, 행하지 못했던 그것이 생각나서 오히려 나를 더 슬프게 하는 선물일 수도 있어요. 음. 일부러 악의를 가지고 나에게 주는 건 아니지만 내가 받았을 때 즐거운 감정을 받지는 못하는 어떠한 선물, 그런 것을 받을 수도 있다. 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번 열흘 쑥 고생한 만큼 즐거운 시간 기다리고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침울해 한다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화이팅. 음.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어, 건강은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지금 현재 몸이 조금 어딘가 불편하다, 병원을 어, 좀 잘, 병원을 좀 다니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요번 열흘에 어, 자칫 잘못하다가는 입원하실 수 있어요. 입원하고 조금 더 정밀 검사를 받고 수술까지도, 어, 가는 그런, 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요. 건강 관련은 조금 주의할 것. 그리고 뭐 어디가 아파서 병원을 다니고 있는 그런 분들이 아니다 하시면은요, 요번 열흘은 자칫 잘못하다가는 뭐 다리가 부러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골절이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뼈 관련으로, 혹은 그래서 내가 뭐 기부스를 한다, 병원 가서 뭐 입원을 한다, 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번 열흘은 특히나 건강 관련 조금 주의해라. 덜렁거리지 말고 뭐 맨날 하던 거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하면서 막 하지 말고, 요번 열흘은 조금 몸을 사려도 된다. 오히려 자칫 잘못하다가 무리가 가면 나는 몰랐는데 그동안 내가 너무 무리를 하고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요번 열흘은 뼈에 금이 갔어. 뭐 이런 식으로 어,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요. 요번 열흘 조금 다른 때보다 몸을 더 사려라. 몸을 좀 소중히 해라. 응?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리하지 말아라. 음. 금전운 볼게요. 금전운 나쁘지 않습니다. 여유가 있다. 넉넉하다. 어, 그런데 요거는요, 어디서 일확천금이 떨어져서 나에게 돈이 막 이렇게 생기고 그래서 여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이 돈 관리를 잘 해왔어. 그러다 보니까 문득 정신 차리고 요번 열흘 지갑을 열어보니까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네? 돈이 많네? 내가 저축을 많이 했었네? 이런 식으로 내가 열심히 재정 관리를 해온 것, 그 결과가 요번 열흘 안에 내 지갑에 나, 나타난다. 마음이 여유롭다, 풍족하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번 열흘 지출을 하지 않느냐? 그건 아니고 지출도 하실 거예요. 근데 지출을 하는데 나를 위해서 돈을 쓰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쓰는 게 조금 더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여러 사람들과 만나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 즐거운 시간 가지면서 내가 뭐 차를 산다든지 아니면 뭐 회비를 걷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른 때 같으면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돈 쓸 일이 없는데 요번 열흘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돈을 쓰는 것, 그런 것도 있을 수 있, 있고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내가 한턱 쏘는 거, 뭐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선물을 사드리는 것, 이런 식으로 돈을 좀 쓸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 공부 관련 어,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즐겁대요. 요번 열흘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일하, 일하고 공부하는 게 즐겁다. 어, 혼자 하는 것보다는 협업을 하는 것이 좋고 마음 맞는 사람들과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다. 단지 결과를 내기는 어렵다. 음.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너무 마음 맞는 사람들하고 일하다 보니까 새길로 이렇게 막 빠지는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진행시켜야 하는데 본인들이 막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정신 차리고 보면 또 막 수다 떨고 있고, 음, 그런 식으로 일 자체, 공부 뭐 이런 거 하는 거는 즐겁다. 단지 어, 정말 속도감은 없다. 속도를 내지 못한다. 결과를 내지 못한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운, 어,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번 열흘 어, 사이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두 분이서 데이트하는 거는 조금 없을 것 같아요. 공통의 지인, 친구들, 그런 사람들이 함께 껴서 여럿이서 함께 하는 게 데이트인지 모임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의 데이트를 하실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 카드가 나왔을 때는 사실 비밀 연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계실 걸로 보여져요. 어, 우리 팀 안에서 이렇게 둘이 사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사내 커플인데 알려지지 않은 커플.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둘이서만 조용히 만나지 못하고 다른 동료들도 함께 모여서 하는 데이트, 음, 그런 데이트를 하실 걸로 보여져요. 어, 뭐 싸운다거나 뭐 이러지는 않습니다. 나쁘지 않다. 하지만 단지 둘이서 오붓한 시간을 가지기는 조금 어렵다. 어, 그리고 뭐 사내 커플이 아니더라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통의 친구들이 함께 모이는 그런 모임 자리가 더 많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요. 두 분이서 오붓하게 즐기기는 어렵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솔로이신 분 솔로 탈출 가능합니다. 어, 그런데 이거는 전혀 모르는 사람, 뭐 내 친구의, 뭐 내 친구가 소개팅을 해줘서 전혀 모르는 사람하고 이렇게 만나서 커플이 되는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원래 알고 있던 사람, 내가 어디 속해 있던 어떤 모임, 어떤 단체 내에서 나와 함께 조금, 어, 그러니까 호감을 가지고 있던 사람, 그런 분과 조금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다른 때보다 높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커플하고 좀 비슷하게요. 요 카드가 나왔을 때는 그 단체, 그 모임 사람들이 다 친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공공연하게 우리가 사귈 거야, 오늘부터 일 일이야 축하해줘, 이게 아니라 두 분이서만 비밀로 하고 사귀실 것 같아요. 음.
다른 친구들이 알면 조금 뻘쭘하고 조금 민망하니까 그냥 우리 둘이서만 조금 이렇게 사귀다가 조금 더 어, 지나서 이야기하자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그냥 조용조용하게 사귀실 것 같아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어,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나쁘지 않습니다. 요거는요, 요번 열흘은 음, 어, 비즈니스적 관계, 일, 목적, 그러니까 일이나 공부 관련 어떠한 것을 위해서 내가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활, 그 사회활동이 더 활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동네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노는 것보다는 동호회라든지 뭐 취미활동 무슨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동네 친구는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만나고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을 전혀 안 만난다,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빈도수는요, 친구들 만나는 것보다는 어떠한 동호회라든지 어, 회사 사람들, 우리 학교 친구들 이런 식으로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이렇게 관계가 얽혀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분들과 더 활발하게 교, 그러니까 사회활동, 그러니까 대인관계를 이렇게 펼쳐나가실 걸로 보여집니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요번 열흘 정말 성실히, 성실히 본인이 맡은 거 열심히 잘 하면서 열을 보내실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어려운 문제 해결한다, 어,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뭐 정말 성실히 내가 이거를 내팽개친다거나 남한테 미룬다거나 하지 않고 본인께서 열심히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걸로 보여져요. 열심히 한다. 어, 그치만 쉽지는 않다. 힘들다. 본인도 스스로 힘들다고 느끼세요. 하지만 결국 결과는 어, 스트레스도 다 풀리고 즐거운 마음이 남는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주역괘, 어, 화풍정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요 정자는 어, 냄비를 뜻합니다. 근데 그냥 냄비가 아니고요. 요렇게 다리가 세 개 달린 냄비를 뜻해요. 어, 근데 요 냄비는 또 그냥 일, 일반적인 냄비가 아, 아니고 어, 옛날에 중국 황제들이 제사를 지낼 때 사용하던 아주 신성시되던 그런 냄비를 뜻해요. 어, 그래서 요 괘가 나왔을 때 요 괘가 뜻하는 것은 크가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안정적인 것, 다리가 세 개니까 안정감이 있다, 음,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뭐랄까, 혼자 하는 것보다 셋 이상이 함께 하는 것, 여러 사람이 함께 하는 것, 그러니까 협력을 의미하는 괘입니다. 어, 여기서도 지금 일 공부 관련 대인관계에서도 다 지금 컵 세 개, 펜타클 세 개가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다리 세 개의 냄비가 나왔어요. 요번 열흘은 사람들과 대인관계가, 이 사람들과의 대인관계가 당신의 운기를 좋게 해줄 것이다. 그 대인관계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운기가 좋아질 수도 있고 운기가 나빠질 수도 있다. 음, 그걸 지금 알려주는 것 같아요. 음. 어, 요 괘는 나쁜 괘가 아니에요. 결코. 요거는 좋은 괘예요. 요 괘는 어, 앞으로 내 운이 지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을 때 나와요. 지금 운기가 그다지 좋지 않아. 불안해. 문제가 생겨서 해결하는데 힘들어. 하지만 이 운기는 점점 안정된 쪽으로 이제 흘러갈 것이다. 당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운기는 안정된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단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과 함께 협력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해야 한다. 음. 여기 지금 일 공부도 그렇고 금전, 아니 그러니까 대, 대인관계도 그렇고 지금 요것도 컵 삼, 펜타클 삼, 요것도 다리가 세 개잖아요. 어, 뭐 정말 요거는 정말 일맥상통하게 나왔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적어도 셋 이상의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고 어, 사회생활을 해라. 음, 그러면 당신의 운기는 좋아질 것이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뭐랄까, 꼭 이 사람들이 아니더라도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위에 서겠어, 내가 주도권을 잡겠어, 내가 리더가 돼야 되겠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대요. 요번 열흘은 여러 사람, 그게 몇 명이든 상관없이 여러 사람과 함께 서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균형을 이루면서 지내야 된대요. 그게 안정감이라는 거거든요. 음, 안정감과 함께 여러 사람과 협력하는 것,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켜야지 당신의 운기는 좋아질 것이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요 괘가 냄비잖아요. 어, 냄비이기 때문에요. 요번 열흘은 어, 뭐랄까, 음식 관련, 맛있는 거 먹고 내가 지금 영양적으로 충분히 내가 영양 섭취를 잘하고 있는지, 맨날 이, 뭐 인스턴트 라면만 먹고 있는 거 아닌지, 음, 그런 거 잘 살펴보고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요번에 먹어라. 혹은 요리를 직접 하는 것도 좋다. 그것이 당신의 운기를, 요번 열흘 당신의 운기를 좋게 해주는 하나의 팁이다. 음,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요 괘 안에는 그런 뜻도 있어요. 이 금전운하고 완전히 똑같은 뜻이 들어있어요. 제가 아까 요 금전운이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함께 돈을 쓰거나 가족들에게 돈을 쓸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요 괘가 딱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친구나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는 거, 혹은 함께 뭐, 어, 무언가 한, 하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기 위해서 쓰는 돈, 그리고 뭐 축의금이나 뭐 이런 것. 내가 보통 때는 쓰지 않는 그런 돈이 다른 때보다는, 그런 빚 지출이 다른 때보다는 많이 생길 것이다. 하지만 그 돈은 아낌없이, 그러니까 아까워하면서, 그러니까 펑펑 쓰라는 뜻이 아니고요. 아까워하면서 째째하게 막 이렇게 회비를 걷는데 회비 안 내려고 막 그러시지 마시고요. 회비 내야 하는 거 내고, 뭐 친구들하고 같이 밥 먹기로 했으면 그냥 거기에 내가 낼 분, 뭐 n분의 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돈을 쓰는 것. 다른 때 안 썼는데 요번에 이런 돈이 쓰니 이런 이, 요번에 이런 지출이 생기니까 너무 돈이 아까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좋은 마음으로 돈을 쓰는 것. 그것이요 나중에 더 큰 금전운을 불러들일 거예요. 어, 요 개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돈을 모아서 꽁꽁 싸매고 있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돈을 쓸 때다. 어? 지금 돈을 쓰면 나중에 이 내가 지금 쓴 돈이 또 다른 금전운을 끌어당길 것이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